안녕하십니까. 한국민족종교협의회 한재우 사무총장입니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한국민족종교의 사상과 생명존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날 기후변화로 홍수, 가뭄, 해일과 같은 자연재해가 발생하고 코로나19와 같은 새로운 질병이 유행하면서 국가 간이나 국가 내에 크고 작은 전쟁이 발발하는 등 지구에서 인간의 삶은 그 어느 때보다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는 단지 인간의 삶에 한정되지 않고 지구의 모든 존재에 닥친 총체적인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인간과 지구의 관계에 대한 새로운 성찰과 지구에 대한 인간의 태도 전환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닥친 이 위기는 단순한 자연보호나 환경오염 방지 등으로는 극복하기 어렵습니다. 현재 지구의 위기는 지구의 자정 능력을 넘어서서 지구 스스로 회복하기 어려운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악화의 속도가 빨라지고 있고 그 영향이 전 지구적으로 상황이 더욱 심각합니다. 눈앞에 닥친 위기를 위기로 알지 못하거나 아직은 괜찮다는 아니란 생각에 빠져 있거나 나만 잘 살면 된다는 이기적인 생각이 팽배할수록 위기는 더욱 앞당겨져서 결국 우리 모두의 삶을 위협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지구에서 인간의 위치, 인간과 지구의 바람직한 관계 정립을 모색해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과학기술의 발전에 힘입어 경제적 성장을 최고의 목표로 삼고 지구의 자연을 탐구와 정복의 대상으로 여겨왔습니다. 그 결과 우리의 삶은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워졌으나 생물 다양성은 감소했고 자연은 훼손되었으며 생태계는 교란되었습니다. 인간 이외의 모든 자연 존재를 오직 인간을 위한 수단으로 보는 인간 중심주의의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지구는 하나의 거대한 생명체이며 인간 또한 지구의 일부로 이해하는 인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이 글은 인간과 지구의 바람직한 관계 정립을 위해 우리의 토착 사상인 한국 민족종교 창시자, 재선, 재불, 재성, 성인들의 지구와의 상생조화에서 그 해답을 찾고자 합니다. 이 글의 논의의 순서는 다음의 과정을 거치고자 합니다. 먼저 자연에 대한 서양과 동양의 여러 관점을 살펴보고, 다음으로 환경 문제의 특징과 원인을 진단하며, 마지막으로 환경 문제의 해결 방안으로 생태 중심주의와 민족 종교의 주요 사상을 활용하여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먼저 자연을 바라보는 동서양의 관점입니다. 서양의 관점으로 인간 중심주의를 들 수 있습니다. 인간 중심주의란 인간을 도덕적 지위를 지닌 유일한 존재로 여기며 인간을 제외한 모든 자연 대상을 오직 인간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인간 이외의 모든 자연 존재는 오직 인간을 위한 수단으로서만 가치를 인정받는다. 따라서 인간만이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 되며 동물이나 식물 등 인간이 아닌 존재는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주의입니다. 인간 중심주의는 과학기술의 발전에 따라 자연을 객관적으로 이해하고 활용하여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데는 이바지하였습니다. 자연을 지배하고 착취하는 인간의 활동을 정당화하며 자연을 인간의 욕구 충족의 수단으로 전락하게 하여 오늘날 인류가 직면하고 있는 환경 문제의 근본 원인이 되었습니다. 동물 중심주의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동물 중심주의는 도덕적 고려의 범위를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에까지 확대하는 것입니다. 쾌락과 고통을 느끼는 존재로서 동물의 도덕적 지위를 인정하고 동물의 복지와 권리를 향상하고자 합니다. 동물 중심주의는 인간의 상업적 이익을 위한 동물 학대와 동물 실험 등 동물을 다루는 비도덕적인 관행을 반성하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인간과 동물의 이익이 상충할 때 현실적인 대안을 마련하기 어려운 점과 동물 이외의 식물이나 생태계 전체에 대한 고려가 미흡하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생명중심주의입니다. 생명중심주의라는 것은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는 그 자체로서 가치를 지님으로 도덕적 고려의 범위를 모든 생명체로 확대하는 것입니다. 도덕적 지위를 갖는 기준은 생명이다. 인간과 동물뿐만 아니라 식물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는 생명이라는 점에서 모두 가치를 지닌다. 생명중심주의는 인간중심주의에서 벗어나 모든 생명체의 고유한 가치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생명체를 존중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실천 가능성이 부족하며 개별 생명체에 중점을 두고 있어 생태계를 구성하는 무생물의 역할을 간과한다는 맹점이 있습니다. 생태 중심주의를 들 수 있습니다. 생태 중심주의는 인간과 생명체, 무생물을 포함한 생태계 전체를 도덕적 고려의 대상으로 보는 것입니다. 생태 중심주의는 인간 중심주의, 동물 중심주의, 생명 중심주의가 개체 존중에 초점을 둔다고 비판하면서 도덕적 고려의 범위를 개별 생명체가 아닌 생태계 전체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생태 중심주의는 생태계를 포괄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을 제공해 주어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생태계 전체의 선을 위해 개별 구성원을 희생시킬 가능성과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불특정 다수에게 과도한 책임을 부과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서양의 관점과 다른 동양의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교의 관점입니다. 유교에서는 만물이 본래의 가치를 지닌다고 보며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천인합일의 경지를 지향합니다. 천인합일은 하늘을 인간의 선한 본성의 근원으로 간주합니다. 하늘과 땅은 서로 느끼고 상응하며 맞물리면서 끊임없이 만물을 낳고 기르는 존재라고 여기며 자연을 살아있는 유기체로 보는 것입니다. 자연의 생명력을 도덕적으로 해석하고 인간은 자연을 본받아 다른 존재와 타인에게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불교의 관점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존재가 원인과 조건으로 연결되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연기론을 펼치면서 만물의 상호 의존성을 강조하고 만물의 상호 의존성에 비롯된 사랑인 자비의 실천을 설파하고 있습니다. 연기적 세계관에서는 그물의 구슬들이 서로를 비추어 빛이 나는 인드라망처럼 우주 만물과 인간이 한 몸으로 연결되어 있으므로 자연훼손은 곧 인간 자신을 파괴하는 행위로 보는 것입니다. 살생하지 않음의 계율에 따라 생명 존중 사상과 무소유의 가르침에 나타난 검약정신은 환경 친화적인 사상을 드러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도가의 관점입니다. 도가에서는 자연이 아무런 목적이 없는 무위의 체계로서 무목적의 질서를 담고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무위 자연을 추구하여 인간의 인위적인 의지나 욕구와는 무관하게 존재하는 자연의 가치와 아름다움을 중시합니다. 사람은 땅을 본받고 땅은 하늘을 본받고 하늘은 도를 본받고 도는 자연을 본받는다 라고 하면서 인간은 자연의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자연의 법칙에 순응하며 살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우리 민족 종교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천도교와 원불교는 차지하더라도 증산계와 단군계는 물론 민족 종교 여러 교단에서는 인간과 자연, 만물의 상호 의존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하늘이다. 인간 또한 자연의 일부이다 라는 개념은 존재론적 차원에서 만물 일체를 인정하고 더 나아가서 생태와 은혜의 관점에서 인간과 자연 만물의 유기적인 상호 의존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일례로 오늘날 민족 종교에서 말하는 한울은 단순히 민족의 차원에 머물지 않고 우리 민족, 우리나라를 넘어 전 지구적 차원으로까지 확장됨으로써 생태적 공동체를 지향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환경 문제의 원인, 환경 문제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과 기술의 발전에 따른 산업화는 인간에게 물질적 풍요로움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산업화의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물질로 토양, 물, 대기가 오염되었으며 무분별한 개발과 남획으로 자연이 고갈되고 생물 다양성이 감소하는 생태계 파괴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최근 지구 온난화로 기후변화가 가속되면서 생태계는 어느 때보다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지구 온난화는 대기 중에 존재하는 온실가스의 작용으로 지구 표면의 기온이 상승하는 현상인데, 화학연료 사용의 증가와 산림 파괴 등으로 온실가스가 급증하면서 지구 온난화가 심화되고 있고, 지구 온난화로 홍수, 가뭄, 해일 등 자연재해가 자주 일어남으로써 인간과 다른 생물의 생명에 직접적인 위협의 빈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농작물의 생산량이 줄어들어 식량난이 발생하고 생태계가 교란되어 새로운 질병이 유행하고 해수면이 상승하여 저지대에 사는 많은 사람이 삶의 터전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지구 온난화 등의 환경 문제는 자연의 자정 능력을 넘어서서 자연 스스로 회복하기 어려운 수준에 다다랐습니다. 오늘날의 환경 문제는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여 책임 소재를 명확하게 밝히기가 쉽지 않고 장기간에 걸쳐 발생한 만큼 조속한 해결도 그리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전 지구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초국가적 성격을 지니며 현 세대에만 국한되지 않고 미래 세대에까지 영향을 미치므로 상황이 더욱 심각합니다. 환경 문제의 원인 진단을 해보자면, 첫째는 생태 중심주의에서 바라본 환경 문제입니다. 생태 중심주의에서는 이러한 환경 문제가 자연을 오직 인간을 위한 수단으로 여기는 도구적 자연관에서 비롯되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생태신학자 토마스 베리는 지구 위기의 1차적 원인을 산업화 세계에 사는 인간의 믿음 체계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 믿음 체계란 인간 중심주의 세계관으로 인간이 인간과 자연세계의 나머지 존재를 구분하여 인간을 더 중요한 존재로 파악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인간중심주의 세계관은 경제 영역뿐만 아니라 법, 정치, 교육, 종교 등 사회 모든 영역의 근본 토대가 되었고, 자연 세계는 단지 인간의 이익을 위해 이용하는 객체의 집합으로 여긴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민족 종교에서 바라본 환경 문제입니다. 일찍이 해월 최시형은 오늘날과 같은 환경 문제를 인간 중심주의에 따른 생태 위기로 인식하였습니다. 이 세상 운수는 개벽의 운수라 천지도 편안치 못하고 산천초목도 편안치 못하고 강물의 고기도 편안치 못하고 나는 새와 기는 짐승도 다 편안치 못하리니 유독 사람만이 따스하게 입고 배부르게 먹으며 편안하게 도를 구하겠는가. 최시형은 자연 만물의 불안을 언급하는데, 이러한 언급은 인간의 자연 파괴를 생태적 불안의 개념으로 제시하며 그 위기의 심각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수운 최제우는 과학기술을 서학으로 명명하고 서학이 존재와 생명을 이해하는 방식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서학은 각각의 존재를 개별적이고 고립적인 자아로 간주하는데, 수운 최제우는 이러한 원자적이고 개체적인 자기 이해에 따른 삶의 방식을 각자 위심이라고 명명했습니다. 서학에 물든 인간은 오직 자신만을 위한 마음으로만 산다. 그러면서 인간 각자가 자신을 전체로부터 분리된 개인으로 여기며 자신만을 위한 이기적인 삶을 지향하는 인간 중심주의를 경계하셨습니다. 원불교 소태산 박중빈은 인간뿐만 아니라 일체 생명의 생태적 위기의 원인으로 인간의 과학 문명을 지적하셨습니다. 현하 과학의 문명이 발달됨에 따라 물질을 사용해야 할 사람의 정신은 점점 쇠약하고 사람이 사용해야 할 물질의 세력은 날로 융성하여 쇠약한 그 정신을 항복받아 물질의 지배를 받게 함으로 모든 사람이 도리어 저 물질의 노예 생활을 면하지 못하게 되었으니 그 생활에 어찌 파란 고해가 없으리요.
뿐만 아니라 갱정유도를 창시한 영신당주 강대성은 일찍이 자연과 인간이 유기적 공동체임을 역설하면서 하루는 부인이 그 앞 냇가에 가서 사비와 붕어와 밑고리를 잡아 완건을 그 고기를 놓여놓고 일러 말하기를 저 고기수가 얼마나 되었는가, 저 수를 다 죽이어 먹을진대 먹는 자는 좋다 하려니와 죽는 자는 어떻다 하겠는고, 사람이나 미물이나 죽기 싫고 사람이 마음이 두려웁기는 대소가 다름이 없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과학의 문명은 과학기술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과학기술 문명과 과학기술 문명이 만들어내고 과학기술 문명을 만들어낸 모든 사회의 문화와 제도를 지칭하며 더 나아가 과학기술 문명의 근본이 되는 서구의 인간중심주의적 근대 정신을 이릅니다. 과학의 문명이 발달함에 따라 인류가 물질적인 풍요를 누릴지라도 근본적인 생명의 위기가 도래함을 날카롭게 지적하고 계십니다. 환경 문제 해결 방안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해 국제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세계 각국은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국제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1992년 기후변화 협약을 채택하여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국제적인 협력을 약속하였고, 1997년 교토의정서를 마련하여 기후변화 협약의 내용을 의무적으로 이행하려는 노력을 드러냈습니다. 교토의정서에서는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고 있는 선진국의 온실가스 배출 감축량을 설정하고 탄소 배출권을 거래하도록 했습니다. 2015년 파리 협정에서는 탄소 배출 감축 의무를 선진국뿐만 아니라 개발도상국까지 확대 적용하기로 하였습니다. 개발론자들은 자연은 도구적 가치를 지니며 개발에 따른 환경 문제는 경제성장과 기술 발달로 해결이 가능하다는 근거로 자연의 개발을 주장합니다.
한편 보존론자들은 자연은 내재적 가치를 지닌다는 점과 자연 보존이 장기적으로 큰 이익이라는 점에서 자연 보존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개발론과 보존론 사이의 딜레마를 해결하고자 환경적으로 건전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는 개념이 탄생하였습니다. 환경적으로 건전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이란 미래 세대의 필요를 충족할 수 있는 범위에서 현 세대의 필요를 충족하는 개발 방식을 의미합니다. 생태 지속 가능성의 범위에서 환경 개발을 추구함으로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도록 한다. 개발과 보존의 양재택일이 아니라 조화와 균형의 관점에서 바라본다. 환경적으로 건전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실현하기 위해 먼저 개인은 에너지 절약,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등 친환경적인 소비를 생활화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국가는 신재생에너지 개발을 제도적으로 지원하고 환경오염 물질 배출을 규제하는 법을 입안하고 시행하는 등의 적극적인 노력을 확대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국제사회는 파리협정, 람사르 협약, 생물 다양성 협약 등과 같은 국가 간 합의와 탄소 배출권 거래 제도, 녹색 기후기금 등과 같은 제도나 기구를 통해 국제적인 협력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제러미 리프킨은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의 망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 우리가 한 가족이라는 것, 우리가 함께 하지 않으면 다 같이 무너진다면서 인간 중심주의에서 벗어나 자연 만물과의 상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환경 문제는 인간과 자연 만물의 관계에 대한 깊은 성찰과 자연 만물에 대한 인간의 태도 변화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인간과 자연 만물의 관계를 재정립하고 자연 만물과 상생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생태신학자 토마스 베리는 인간과 자연 만물의 상생을 위해 그 무엇보다도 종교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의 종교를 다음 두 가지 이유에서 비판합니다. 첫째는 기존 서구의 종교는 구원을 성스러운 이 세상 밖에서 이루어지는 것으로 이해하여 인간과 자연 세계를 분리하였으며 결국 종교의 존재 이유를 약화했다. 둘째는 서구의 종교들은 자연 환경과 지구 공동체에 관심을 두지 않고 오직 신과의 약속 관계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는 지구와의 관계에서 종교 자체의 의미와 종교의 역할을 재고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토마스 베리는 지구와 인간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토착 사상에 주목하라고 합니다. 토착 사상에서는 지구를 착취해야 할 객체가 아니라 사귀어야 할 주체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토마스 베리는 모든 존재가 하나의 지구 공동체를 형성하려는 태도를 갖출 때 지구 치유가 이루어진다고 선언합니다. 그에 따르면 지구와 인간의 관계는 파괴의 관계에서 서로 의지하는 은혜와 상호 증진하는 관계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인간과 지구는 상호 증진적이며 상생관계를 이루는 지구 공동체가 확립된 시대를 토마스 베리는 생태대라고 명명하며 생태대로 나아가기 위해 다음의 조건을 갖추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첫 번째, 우주는 개체들의 집합이 아니라 주체들의 교제임을 깨달아야 한다. 두 번째, 지구는 총체적으로 가능할 때야 비로소 존재할 수 있으며 살아남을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특히 지구에 대한 성스러움을 깨달아야 한다. 세 번째, 지구는 단 한 번 주어진 것임을 깨달아야 한다. 네 번째, 지구는 1차적이며 인간은 부차적 존재임을 깨달아야 한다. 다섯 번째, 지구의 전체적인 기능이 신생대에서 생태대로 옮겨가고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종자학살과 지구학살이 여섯 번째, 종자학살과 지구학살이 절대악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하는 윤리적 원칙이 필요하다. 토마스 베리는 인간의 지구 학살로 죽어가는 지구를 살리기 위해 인간을 지구 공동체의 일원으로 인식하고 우주를 착취의 대상이 아닌 사귀어야 할 주체로 바라보기를 강조합니다. 이는 자연과의 상생조화에서 그 해법을 찾아온 민족 종교의 전통 사상과 맥락이 다 있습니다. 해월 최시형은 천지부모와 이천식천으로 자연과의 상생조화를 주장합니다. 천지부모와 이천식천은 우주 만물이 모두 한 기운과 한 마음으로 연결되어 있고 모든 존재가 상호 의존의 관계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상입니다. 소태산 박중빈은 곡물과 사은으로 자연과의 상생조화를 설파합니다. 그는 천지는 만물의 생명이며 곡물이라고 강조합니다.
이 글은 인간과 지구의 바람직한 관계 정립을 위해 우리의 토착 사상인 지구와의 상생조화에서 그 해답을 모색하였습니다. 이를 위하여 먼저 자연에 대한 서양과 동양의 여러 관점을 살펴보았습니다. 그중 생태 중심주의는 인간 중심주의, 동물 중심주의, 생명 중심주의를 극복하고 인간과 생명체, 무생물을 포함한 생태계 전체를 도덕적 고려의 대상으로 보는 것입니다. 생태 중심주의는 생태계를 포괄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을 제공해 주어 환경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민족 종교는 인간과 자연 만물의 유기적인 상호 의존성을 강조하며 인간과 자연의 상생을 도모합니다. 천도교와 원불교 뿐만 아니라 증산계, 대종교계, 단군계, 여러 한국의 민족 종교에서는 자연 만물 일체를 의미하는 한울 개념을 오늘날에 이르러서는 우리 민족, 우리나라의 차원에 한정하지 아니하고 전 지구적 차원으로까지 확장하여 지구 공동체, 우주 공동체를 지향함으로써 지구 치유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인류가 직면한 지구의 위기는 인간 중심주의에서 비롯되었음을 반성하고 모든 존재가 상호 연결되어 있으며 인간도 지구 공동체의 한 구성원이라는 자각을 지녀야만 합니다. 이러한 자각과 함께 자연 만물과 상생하는 방법을 생태 중심주의와 민족 종교의 주요 사상을 활용하여 모색해 보았습니다. 생태신학자 토마스 베리는 지구를 인류에게 단 한 번 주어진 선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구가 강한 재생력을 가지고 있지만 분명 한계가 있고 재생할 수 없는 부분이 있음을 주장합니다. 그는 지구와 인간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지구를 착취해야 할 개체가 아니라 사귀어야 할 주체로 인식하는 토착 사상에 주목하라고 합니다. 지구와 인간의 관계는 파괴의 관계에서 서로 의지하는 은혜와 상호 증진하는 관계로 변화될 때 모든 존재가 하나의 지구 공동체를 형성하고 비로소 지구 치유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